여기 또 비 맞네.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 비를 안 맞을까? 이쪽으로 구석에 자리 하나 잡았어요. 자리 하나 잡았고 지금 여기 다리 밑이거든요. 다리 밑에. 다리 밑인데 비가 그렇다고 안 맞는 건 아니야. 저게 뽕뽕뽕뽕 뚫려 있어가지고 모자 안 쓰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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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무튼 세팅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 아직까지 도다리 뭐 여러 가지 어종이 나오는데 여기보다 더 좋은 포인트가 많아요. 근데 거기는 제가 오늘 가려고 했다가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거긴 내일 가겠습니다. 내일 또 옮길 거거든요. 내일 옮겨서 또 낚시를 할 건데 우선적으로 오늘 비 피할 만한 곳을 찾다 보니까 포인트가 여기가 된 거고 오늘 여기서 좀 낚시하다가 내일은 대상어종을 다른 거를 잡고 또 이동을 할게요. 자, 사칠오 쌍포로 할게요. 사칠오. 아, 씨, 비 진짜. 라인 바꿨어요. 합사 삼 호로 바꿨거든요. 우비 입어야겠다. 안 되겠다. 여기서 세팅부터 할게요. 또 캐스팅하면 팀쎈언니 아니겠어요? 캐스팅을 이렇게는 정투로 못해요, 절대. 그래서 캐스팅을 사이드 캐스팅 옆으로 쳐가지고 요렇게 사이드 캐스팅으로 오늘 공략을 하겠습니다. 이제 미끼 끼우고 캐스팅, 사이드 캐스팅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사이드 캐스팅, 피칭도 가능해요. 피칭도. 피칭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피칭. 어? 아니, 우선 워밍업, 워밍업. 우선 여기까지 이거 하고 <laughs> 여기 내가 일부 여기 옆에 배 옆에가 포인트야. 배 있는 데가 핀포인트야. 고기들이 다 배 밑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사이드 캐스팅 합니다. 옳지. 지렸다 저기. 지금 던진 데가 고기가 다니는 길목이에요. 길목. 어, 어, 고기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봐, 봐봐. 잠깐만. 얘가 지금 뭐가 잘못됐어. 자, 여러분 이거 캐스팅 다시 할게요. 아이, 먹었네 밑에 바늘. 누구야? 어허. 오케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한 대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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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비, 바람 난리다 아주. 저 고기 오늘 안 나올라나? 입질이 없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손 놓고 있을 수 없죠? 끄심이나 다른 위치를 전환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여기가 캐스팅이 됐어요. 입질이 계속 없어요, 이 자리에서. 그러면 끄심을 해서 이쪽도 와보고 이쪽도 와보고 또 멀리도 쳐보고 포인트 지점을 바꾸는 거예요, 계속. 어허, 고기가 어디 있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뭐 한 마리라도 지나다녀야 되는데 또 어떻게 개미새끼 한 마리 안 지나가지? 고기는 단 일 분에도 금방 나오는 게 고기입니다. 이깨기도 얘네 반응 안 하고 목줄로 쭉 넣어서도 반응을 안 하고 있거든요. 희한하네. 그래도 한 마리 정도 나올 법한데. 아니면 고기가 방송을 아는 거지 이제. 이제 시간이 다가올수록 이제 내가 쫄리면은 그때 고기가 반응하려고. 자, 아직까지 초리가 한 번도 흔들린 적 없거든요. 캐스팅 방향을 바꿔볼게. 자, 미끼 끼우고 좀 멀리 쳐볼게요, 멀리.
오케이. 달아보자, 케미를. 원투의 꽃은 밤낚시다. 비도 그쳤겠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 한번 해볼까요? 뭐냐, 목티 지려버렸다. 어, 잠깐만요. 허! 이야! 없다. 자, 다시 한번. 이거 던져놓고 조명 좀 설치할게요. 어두워졌어요. 그리고 파라솔 접고. 아, 까비 까비. 어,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조명 설치하려고 했는데 조명이 켜졌어? 날 위해 켜준 거야? 까꿍, 저 왔어요. 미끼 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마 안 나오겠어요? 내일 여기서 조금 더 이동해서 원래 오늘 가려고 했던 포인트를 갈 건데 거기 대상 어종은 음, 내일 말씀드릴게요. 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오오오오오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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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신발 벗는 데가 왜 없어? 신발 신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신발 벗는 데가 없어. 어딨어? 불을 어디서 켜죠? 오, 화장실 좋다, 좋다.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뭐가지? 왜 베개도 있어. 잘하는 거야? 잠깐만, 불 켜는 거 찾아야 돼. 불 켜는 게 어딨어? 이건 티비 리모컨인데? 불 켜는 게 어딨어? 불 켜는 게 없어요. 아, 네, 죄송한데 들어왔는데 키 꽂았는데 불을 어디서 켜야 돼요? 아, 네, 아. 아. 어, 여기다 이거 숨겨놓으면은 여기 전화기 이렇게 막아놓으면 어떻게 알아, 일반 사람들은. <gasps> 음. 어, 겁나 맛있는데? 아, 어차피 옷 빨 거니까. 야, 여기 있습니다.